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국민통일방송 데일리엔케이 이광백 대표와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북한 당국이요. 최근 기업소에 대한 법률을 개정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일까요?
네네. 네. 11월 5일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 안 됐습니다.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전원회의를 열었고요.
예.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안건이 처리가 됐는데 그중에 눈에 띄는 것이 기업소법 개정안이 이번에 채택이 됐습니다.
음. 네.
크게 세 가지 내용이에요. 첫 번째는 돈주들이 사실상 자율적으로 운영하던 이제 기관 기업소 산하에 기지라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이름이 좀 기지인데 이 기지를 국가가 사실상 관리하겠다.
예. 네.
이 내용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소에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등급을 매겨가지고 1급, 2급, 3급, 4급, 5급 이렇게 매겨가지고 3급 기업소까지 이제 국내외 외화벌이를 허용을 했었어요.
음. 네.
근데 이걸 5급까지 확대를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좀 더 많은 기업들이 외화벌이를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거고, 세 번째가 당과 내각 그리고 돈주들이 협의를 해가지고 국정 가격이라든가 시장 가격의 차이가 지금 북한은 큰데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든 조정을 해보겠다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핵심을 보면 아까 기지라고 불렀던 개인 사업자를 당과 내각의 관리하에 사실상 두고 이들의 사업에 대해서 당국의 통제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기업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네.
자, 그럼 기지를 국가가 관리한다는 건데요.
네네.
기지가 구체적으로 좀 어떤 건지 좀 부연 설명 주시죠.
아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북한 주민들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예.
이제 83이라는 게 있는데 공장이나 기업소에 이제 개인이 원래는 원칙적으로 출근을 해야 되지만 출근을 안 하고 나는 그냥 다른 사업을 해서 또는 장마당에 가서 돈을 벌겠어.
네. 예. 음.
이런 사람들을 이제 83이라고 그래가지고 북한에서 허용을 했어요.
예.
그래? 그러면 돈을 좀 내. 대신 돈을 좀 내면 알아서 가서 뭐 개인 사업을 하든 장마당에서 일을 하든 돈을 벌 수 있어.
어.
이제 이렇게 허용을 했던 게 이제 83인데 북한에서는 이런 개인 차원에서만 이런 이른바 출근, 그러니까 기업 이외의 어떤 경제 활동을 허용한 게 아니라 집단 차원에서도 이걸 좀 허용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돈주가 자기 돈을 가지고 조그만한 기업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예. 예.
대신 이것은 소속은 기업소에 돼 있어요. 국가의 공식기관 기업소에 돼 있는데 소속만 이름만 그렇게 등록돼 있지 이 운영은 그냥 그 돈주가 그냥 자발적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음. 음. 사기업처럼 운영을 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돈주가 운영하는 개인 중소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이것도 북한이 그동안 허용을 해왔었어요.
이것을 바로 이제 기지라고 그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음.
이제 기업소라고는 안 하고 기지라고 이름을 부르는데 적은 걸어놓지만 실질적으로 국가가 뭐 이 기지에 대해서 세무검열을 하거나 또 북한에서 흔히 기업소마다 막 매년 하는 총화를 하거나 이런 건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네. 음. 네. 예.
다만 각 기지는 소속 기관에 외화나 현물을 과제만 좀 납부하면 됩니다.
어.
이제 83에서 돈 내듯이 그렇게 했던 것인데 이번 기업소법 개정안에 따르면 기지 규모가 7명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개별 기지로 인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행정상 기관 소속이 이제 당연히 될 뿐만 아니라 기관의 그 당이 이제 기관을 지도할 때 검열도 하고 총화도 해야 되는데 이것 기지도 이제 그 대상에 포함이 돼버린 겁니다.
예. 음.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볼 때 사실상 당과 내각의 관리가 더 공고해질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상 기지가 없어지는 약간 그런 모양새긴 합니다.
음.
물론 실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자율적인 운영 권한을 대폭 줄이는 방식으로 법 개정을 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그럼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이게 국가가 관리하는 쪽으로 넘어갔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점이 달라지게 되나요?
네네. 예, 그동안에는 사실 기지가 알아서 국내 외화벌이 사업을 진행을 해왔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송이버섯 수출을 한다 하면 국내에서 이제 이 기지가 송이를 채취해가지고 해외에 팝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번 돈의 일부만 국가에 납부하면 돼요. 근데 이런 방식으로 운영하는데 이 법이 시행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판매 대상이라든가 가격을 당과 국가가 사실상 정해버립니다.
음.
그래서 지금 국가에서 뭘 제안하고 있냐면
예.
기지가 수확한 송이버섯을 그냥 알아서 밖에 가서 파는 게 아니고 중국이나 이런 데 파는 게 아니고 우리 국가한테 수매를 해라, 강제 수매를 하라, 국가한테 팔아라, 국가가 그것을 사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일괄 수매하겠다는 방침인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활동 방식이 크게 달라지는 것이죠, 기지로서는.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될 경우 기지와 돈주는 이익을 좀 볼까요? 아니면 손해를 볼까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국가가 얼마에 그것을 수매해 주냐는 거예요.
예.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각 기지가 이제 송이버섯 채취 사업에 인력과 뭐 수송 이런 비용이 들어가는데 시장 가격으로 지금 인력도 쓰고 수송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기지가 사업을 통해서 이 돈을 이제 벌려면 이 들어간 비용보다 높은 가격을 당연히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국가가 시장 가격을 주고 과연 그 송이버섯을 구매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송이버섯 1톤 생산 비용이 이제 100달러라고 할 때 중국에 이걸 판매할 때 뭐 한 150달러를 받았다고 치자는 거죠.
네.
이게 북한 돈으로 계산하면 한 생산 비용 80만 원 들었으니까 중국에 한 120만 원에 판매해가지고 약 40만 원 버는 겁니다.
음. 네.
북한 돈으로 계산하면. 근데 북한 당국이 이 송이를 120, 30달러에, 그러니까 북한 돈 90에서 100만 원을 주고 구매할 수 있느냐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북한 내국 화폐로 환산할 경우에 이걸 근데 이제 북한 내국 화폐로 이 120달러로 환산하면 국가 공시 가격으로 환산하면 이게 원래는 시장 가격으로 환산하면 90에서 100만 원을 주고 국가가 수매해 가야 되는데 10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네. 예. 네.
10,000원이면 국가 돈으로 10,000원이면 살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이 간격 격차, 그러니까 국정 가격과 실제 시장 가격 차이가 거의 100배 가까이 나기 때문에 과연 국가가 100배나 되는 많은 시장 가격으로 이걸 수매를 하지 않으면 도대체 기지가 그걸 국가에 수매하는 것을 찬성할 수 없는 것이죠.
네. 음. 그러네요. 음. 아. 네. 그렇게 되겠네요.
이 간격을 좁히는 것이 지금 현재는 가장 큰 문제인데 만약에 이걸 못 좁힌다면 수매는 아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 기지를 운영해오던 돈주들의 반응이 또 궁금해지네요. 어떤가요?
일단 기업소법이 그렇게 개정이 됐다.
네.
그러니까 총화해라.
예.
다 당의 지도를 받아라. 이렇게 하고 또 하나 가격도 국가에서 사실상 정하겠다.
예.
그러니까 물론 가격 정할 때 우리가 일방적으로 안 정하고 너희랑 같이 상의는 하겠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제일 큰 걱정이 아까 그 가격 문제잖아요.
그렇죠. 그렇겠네요.
그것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해결되는지는 아직 또렷하지 않습니다.
네.
정하지 않았어요, 원칙을. 그러다 보니 당황하는 분위기라는 거고요. 이런 식이라면 개인 선주, 그러니까 이제 배 가지고 기업하는 사람들, 채광업자, 광산 주인, 그다음에 이제 북한에서는 버리버스라고 하는데 수송업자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기지를 운영할 수 있겠느냐.
예. 음.
그리고 기지장들의 입장에서 활동의 제약이 엄청 많아질 것 같다.
예. 음.
이런 거. 그리고 국가와 기업소 돈주가 아까 그런 국정가격 같은 것을 합의하지 못한다면 과연 물주가 물건을 내놓겠느냐.
네.
그 가격에 내놓을 리가 없지 않겠냐.
그렇죠.
또 돈 장사꾼도 외화를 지금 팔아야 되는데 실제 환율하고요.
음.
북한에서 정하는 국정가격 환율이 거의 80배 차이 납니다.
음. 네.
그러니까 1달러 가지고 원래 8,000원, 지금은 좀 내렸긴 했지만 6,000원 정도로 국내 돈을 받고 1달러를 내준단 말이에요.
네.
근데 국정가격으로 그게 100원에 불과합니다. 100원. 이것도 80배 차이 나요. 이것을 안 맞으면 그럼 돈 장사꾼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달러를 국가에 과연 그걸 낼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네요. 예.
이걸로 유통을 할 수 없다는 점.
예.
그리고 어쨌든 수입 대 지출이 이제 안 맞으면 개인이나 단체, 지방 단위들이 사실 이 엄청나게 많은 기지들에 의해서 사실 운영이 되고 거기서 돈을 받아서 이제 운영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과연 이와 같은 경제 장치가 제대로 작동이 되겠느냐.
음. 네. 음. 네.
그래서 돈주, 외화벌이 기관 사업이 만약에 이렇게 이제 돈도 안 내놓고 환율 뭐 돈도 안 바꾸고 물건도 안 내놓고 수입 지출도 잘 안 되는 이런 혼란 상황이 한 달만 지속된다면 그 밑에서 먹고 살던 사람들의 경제 상황도 크게 악화될 것이다.
어.
이런 거죠. 그렇다면 이제 관건은 국정 가격과 시장 가격 또 국정 환율과 시장 환율의 격차를 이제 어떻게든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건데, 돈주들은 지금 그런 입장인 것 같아요.
예.
이걸 어떻게 조정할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온다.
음. 네.
차라리 이걸 못하겠으면 가만히 놔두고 봉쇄만 풀어도 사실 국가가 돈 안 줘도 우리 잘 먹고 사는데 왜 이런 어려운 일을, 불가능한 일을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음. 네.
이런 불안과 불만의 목소리가 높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북한 당국이 왜 이렇게 또 무리한 법 개정을 시행을 하는 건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네. 일단 배경만 보면, 정치적 배경만 보면 지난 5개년 경제 계획을 사실상 실패했다고 북한 당국이 인정을 오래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왜 실패했는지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 원인 진단을 해본 것 같아요.
음.
거기에 뭐가 있었느냐? 내각의 통제가 미치지 않은 영역이 크다. 내각의 경제 전략이 국가 경제 구석구석 골고루 집행돼야 되는데 국가 큰 기업 중심으로 국영기업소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각의 전략이라든가 방침대로 경제를 운영하지만 나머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돈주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민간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 기지라고 부르는 게 대표적이죠.
네. 음. 네.
이런 기업들은 사실상 그거하고 전혀 관계없이 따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지난 10여 년 동안 국가의 통제 밖에 벗어나 있는 개인이라든가 협동단체, 중소규모 기지, 그다음에 이제 국내외 무역단체들의 경제활동이 당과 내각에 보고되고 관리되지 않은 것, 그래서 무책임하고 방만하게 운영된 것이 이 5개년 경제계획이 실패한 이유가 아니냐, 이렇게 자가진단했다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서 당과 국가가 지난 시기 여러 차례 법 개정을 해봤지만 사실상 다 소용이 없었다. 이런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점은 특급 기업소 중심으로 이제 전반 사업 관리제에 의거해서 지난 5개월간 세웠던 이 계획 자체가 원천적으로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기 때문에 이번에 법을 바꿔서라도 요걸 해결해 보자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8차 당대회 때 이제 제출할 앞으로 5년 추가 계획에는 이 평가에 기초해서 새로운 뼈대로 <laughs> 이제 계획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당이 지금 관리하고 지휘하는 이 경제 영역 밖에 있는 것들을 당이 관리하는 영역으로 끌어오겠다는 것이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아까 기업소법에 보면 크고 작은 그 사실상 개인 기업들, 기지라고 하는 것들을 전부 다 당이 관리를 하겠다는 것이 지금 이제 이번 기업소법의 골자고, 내년 8차 당대회에서 발표할 경제 계획에는 바로 이 내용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면 일단 양쪽으로 어떤 현상도 벌어지냐면 경제적 성과라고 해야 되나요? 규모, 기업의 수 이런 게 대폭 늘어나긴 합니다.
음. 늘어나겠네요. 예.
그래서 마치 이제 민간 경제 영역을 당이 흡수하게 되면 그리고 그걸 이제 계획 경제로 기존에 해오던 전략대로 이렇게 하게 되면 마치 이제 막 경제 규모가 커진 것처럼 하는 막 이런 보여주기식 뭐 그런 성과를 자랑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문제는 코로나 사태, 무역 봉쇄, 북한 환율의 하락 이런 것이 이제 같이 또 반복이 되면서 북한 당국이 그런 판단도 했나 봐요.
음. 아.
환율이 떨어지네?
예.
이게 원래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건데, 그러면 환율도 조정하고 국정가격도 조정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면 그게 흡수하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겠구나.
음.
이런 판단도 동시에 작용한 듯 하긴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민간기업 돈주들의 기지를 당과 국가가 장악하고 관리를 할 경우에 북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실질적으로 좀 될까요?
지금 북한 당국이 이번에 법 개정하면서 그 법에는 명시하지 않았지만 그거 법을 실행하기 위한 부책이라고 하는, 내각의 부책이라고 하는 별도의 지침서를 마련해 놨는데 거기에 이 기업소법 개정을 해설할 때 어떤 용어를 써서 해설하고 있냐면 대안의 사업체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제 신대안의 사업체계다 이런 용어를 썼다고 그래요.
네.
이게 뭐냐면 1960년대 북한이 했던 거예요. 그 기업이나 이런 데 당과 국가가 다 내려가 가지고 정치적으로 그 기업을 지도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생산성을 대폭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지배인이 이렇게 그 기업소를 책임지는 이런 방식으로는 한계가 많으니까 당과 국가가 다 그걸 집체적으로 지도해서 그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겠다.
네.
이제 이러면서 이른바 대안의 사업 체계를 북한 전역으로 확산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바로 이와 똑같이 지금 현재 이렇게 개별적으로 난무하는 중소규모의 크고 작은 개인 기업들을 신대안의 사업 체계를 통해서 이제 당이 직접 관리도 하고 국가가 지휘하겠다 이런 표현을 썼다는 거예요.
네.
자, 이제 문제는 막 그런 방식이라면 이게 사실상 엄밀히 말하면 과거로 다시 회귀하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예.
그동안 북한의 국영기업이 생산성이 떨어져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여건에서 그나마 북한 경제를 떠받치고 있었던 것이 바로 그런 돈주 중심의 사실상 개인 중소기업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기업들을 다시 또 당으로 가져오겠다는 것은 국영기업소가 안고 있는 생산성 저하 문제, 전문 기업인들이 부족하고 또 특히 새로운 상품을 창조해내는 데 있어서는 국영기업이 굉장히 약해요.
네.
개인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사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바로 새로운 걸 만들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측면들이 대단히 약한 이런 북한식 경제 시스템으로 그 중소기업까지 다 밀어 넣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대안의 사업체가 가지고 있는 또 사회주의 국영 경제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점들을 고스란히 다시 모든 경제에 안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것이 과연 성공적인 요인이 될 수 있을지 굉장히 회의적이고요.
음.
사실 이건 이미 역사적으로도 증명이 됐잖아요. 그 1990년대 중반에 전 세계 사회주의가 무너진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이었거든요.
네.
경제가 안 되는. 그래서 중국, 베트남도 이와 같은 국영경제 문제점을 깨닫고 경제는 그런 국가경제, 이른바 대안의 사업체계 같은 방식을 싹 무너뜨리고 전부 자본주의 시장경제 방식을 도입해서 개인이 기업 운영하도록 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북한은 이걸 거꾸로 가고 있는 셈이 됩니다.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가격과 환율 조정, 아까 100배, 80배 막 이렇게 차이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환율이 80배 차이, 시장 가격과 국정 가격이 100배 차이.
음.
이걸 과연 어떻게 조정할 거냐는 거예요.
난제네요.
난제죠, 난제.
<laughs> 예.
그러니까 국가에서 그러면 인정하겠어. 시장 가격으로 그럼 국가가 수매하겠어 하면 해결돼요.
음.
근데 국가가 과연 시장 가격으로 그걸 수매할 막대한 돈을 갖고 있느냐는 거예요.
음. 네.
제가 볼 때 지금 북한 당국은 금고가 많이 비어 있을 거예요. 이런 조건에서 과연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 대단히 걱정스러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궁금합니다. 그래서 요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북한 새로 읽기 시간에는 개인 중소기업처럼 운영되어 오던 기지를 국가가 관리하도록 법이 개정됐다는 소식과 함께 앞으로 북한의 경제 개혁 방안에 대해서 한번 내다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지금까지 국민통일방송 데일리엔케이 이광백 대표와 함께한 북한 새로 읽기 시간이었습니다. 대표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